yuny atelier. 어, 오늘은 네이비색 리넨 원단의 장미를 수놓으려고 합니다. 실은 제가 이십오 번사 그레이 계열로 준비를 했습니다.
Scallop 스티치입니다. 자, 제일 먼저 도안선을 따라 backstitch를 하고 있습니다. 한 땀 앞으로 가고 다시 뒤로 돌아가고 앞으로 전진하고 다시 뒤로 가는 backstitch를 하고 있는데요. 어, 스캘럽 스티치라는 게 보통 원단의 가장자리를 하거나 올 풀림을 막는 것으로 하는 스티치죠. 오늘 저는 이 scallop 스티치를 이용해서 그 장미를 수놓으려고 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맨 먼저 backstitch로 도안선을 따라 밑작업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어, 장미의 그라데이션을 위해서 어, 삼 번 실로 제가 여섯 가닥으로 다시 네, 좀, 좀 전의 톤보다는 조금 더 어두운 톤으로 backstitch를 하고 있습니다.
그리고 좀 전의 실보다 좀 더 다크한 실로 backstitch를 같은 방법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.
그리고 그 backstitch 위로 blanket stitch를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바늘을 꽂으시고요. 다시 backstitch 바깥으로 해서 실을 뽑으시고 이때 실은 아래에 바늘은 위로 해서 스티치를 하시면 됩니다. 한 번 더 해볼게요. 바늘을 아래에 내리시고요. backstitch 라인 밖으로 해서 뽑으시고 실은 밑으로 바늘은 위로 해서 뽑으시면 됩니다. 그러니까 backstitch 위로 blanket stitch를 해 나가는 게 scallop stitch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Hip back stitch입니다. 같은 방법으로 backstitch를 도안선 따라 해주세요.
자, 그리고 실을 맨 시작점에서 뽑으시고요. 그리고 backstitch를 밑으로 통과하면서 실을 감아주시면 shift backstitch가 됩니다. 스캘럽 스티치로 하는 장미가 완성입니다. 다음에도 재미있는 스티치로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